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지사람입니다.
육지 사람.
여기는 제주도 성산에 있는 제주 아쿠아플래닛인데 한번 어떤지 여러분이랑 진짜 간단하게 아주 짧게 여러분들께 어, 어, 보여드릴게요. 근데 삼백육십오 일 쉬는 날이 없대요. 여기는 문 닫는 날이 없대. 근데 가격이 좀 비싼 편입니다. 자, 그러니까 좀 볼만할 거야 아마.
당연하지, 이렇게 넓은데.
한화라는 큰 기업에서 만든 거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따로 있어요. 이거 발권하시면 추가로 육천 원씩에 구매 가능하세요. 발권하셔야. 무장.
우! 마이크 어떻게 마이크? 우! 에? 연변에 온 느낌, 연변. 아, 러시안 스윙. 연해주. 연해주 아쿠아리움에 온 느낌 아닌가요?
아,
왜? <laughs> 어우, 씨. 와! <laughs> 와우! 와! 오! 와! 아? 아, 너무 무섭다. 저 천장에 머리 부딪힐 뻔했어. 아, 돌아갈 것 같아, 저거. 아. 와.
그래도 돌고래나 이런 거 나오는 것보다 훨씬 양심의 가책은 적게 된다. 원래 요즘에 물고기들로, 그러니까 돌고래 이런 걸로 쇼하면 안 되거든. 그래서 다 사람이 하는 거야.
바다 사자인데?
바다사자는 모르겠어. 비난을 피해갈 수 있는 건가?
Seahorse가 있대.
와.
아빠 안에 난 이빨 봐봐.
이빨?
이거 리얼 사이즈는 이렇게 크지가 않대.
너무 작.
저 나 이게 되게 두껍잖아.
여기에도 뭐가 있다.
오, 멋있다. 여기는 발리, 저기는 하와이, 그 옆엔 제주도.
요즘은 돌을 찾아서.
발리 살고 싶다. <clears throat> 어떻게 살아? 우와, 가자. 와, 신기하다. 나가자. 덥다, 여기.
호주 동물원에서는 펭귄도 진짜 한 다 오십 마리 있어. 이게 가짜라 성분이야.
비싸니까.
그치? 어, 귀여워, 그래도.
어, 잠깐만. 아닌데? 어째
엄청 크다. 아마존에 이렇게 큰 애들이 산대.
어, 잠깐. 아, 이거 봐! 얘들아.
우와, 바다거북이가 있을 줄이야.
얘가 바로 우리가 맨날 노래 부르는 그레이시 타르 그거야. 그레이시 타르
아빠 이거 샀어. 이거 끄고.
되게 웃기게 생겼다, 얘.
어.
볼 수 있대, 나중에.
어디?
낚시로.
진짜? 헤엄친다!
어, 그렇네.
계곡에서 잘 잡으려고 하는 거야. 어, 거기 아니야?
성산일출봉에서 이 물고기가 사는 것 같은데?
우와, 잘 해놨다. 고요한 봤어? 지훈아, 일로 와봐.
엄마 이거 봐!
아, 원래 불가사리는
안 무서워.
얘는 아주 추워 러시아에 산대. 아빠도 러시아고.
아쿠아플래닛 어떠셨나요?
어, 어땠어, 이든아?
아주 재밌었어요. 제가 앞서 아쿠아플랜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고령제가 유명한 데다. 차들이랑
했어요.
어, 아쿠아플라넷 뭐, 음,
음,
삐어.
왜냐면 내가 일산도 가봐서 비슷한 것 같아.
어, 어,
엄마,
근데 이제 제, 제주도, 어?
엄마 제주 게임은 안 올렸으니까 다음번에 제주 게임.
응. 그래, 알았어. 근데 그 누구지? 도, 돌, 돌, 고래상어 놔줬다며.
어,
그런 거 이제 얘기해주면서 오면은 좋은 것 같긴 한데, 이제 수족관에 이제 동물, 에, 뭐지? 우리 뭐 쇼 봤잖아.
어,
근데 쇼에 이 돌고래들이 안, 어, 물개쇼라고 해야 되나?
아, 물개쇼.
사람 쇼,
사람, 씨. 당연히 물, 당연히 물개쇼, 그러니까 그, 그, 당연히 물고기들 나와서,
러시아인 쇼.
물개쇼야.
그러니까 해양 생물체들이 나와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좀 아쉽긴 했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라며.
그래도 그렇지. 동물들은 자연으로, 사람은 공연으로.
나는 그거는 조금, 근데 이든이 되게 재밌었나 봐. 여행 재밌었어? 다이빙하고 이런 거? 신기했어? 그닥? 초등학생은 그냥 그랬고, 우리 유딩, 유딩은 재밌어했지. 신기했지.
음.
헤딩 뭐.
다음에 온다면 공연을 안 보고 공연 시간에 관람을 할 것 같아.
나중에
응.
나중에 다 나오는 것도 찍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 나오는 닌텐도 스위치.
안녕. 근데 가격이 비싸.
아, 가격이 비싸?
음.
현재 지원하지 않는 기능입니다.
아, 제주도민은 삼십 퍼센트 할인이 돼가지고 왔는데, 근데 막 보면 각종 할인 행사가 되게 많이 있어.
어.
잘 찾아서 하면
음. <clears throat> 할인 안 되면 삼만 육, 칠천 원 정도 하지.
성인은 그 정도고 이 어른은 삼만 얼마인가? 근데 원래 아쿠아리움이 비싸.
꽤 비싼 거야. 그러니까.
응, 응, 응.
잘 해놨더라.
나중에 대포도 찍을
그래?
음.
거야.
뭐 잘해놨는데, 음, 난, 음.
오케이.
엄마, 나중에 대포도 찍을 거야.
아우, 제 유튜버의 기질이 있나봐.
대, 대포?
응. 그 대포 게임.
오케이, 대포. 아, 대포 그냥 알았어.
그게 뭐지?
형한테 있어.
아, 오케이.
음, 찍는데.